축하해. 조건이 있어. 할 것 같아. 껌껌이다, 껌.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이 패딩 진짜 귀엽죠? 팔에 이렇게 뿅뿅뿅 이렇게 돼 있어요. 아미야, 잘 지키고 있어. 맛있는 거 사올게. 성공. 아, 이거 이거 검정.
아, 예. 검정으로 해드릴까요?
네.
리필 하나 드릴게요.
아, 네.
음, 둘.
아, 네.
예.
검정 색깔인 거죠, 얘.
예.
다른 애는 검정이 아니죠?
어떤 거요?
다른 애들은 컬러 볼펜 색깔이
볼펜 색깔 다 기본으로 파란색이고요.
파랑이에요?
검정을 드리는 거예요.
아, 저 색깔 펜인 줄 알고.
바디만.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은 죄송해요.
예.
그럼 잠시만요.
예.
<laughs> 그럼 이 보라 색깔로 할게요. 음, 네네.
가운데요?
샀어요. 포장도 해주셨어요. 고해미.
오혜민님 여기 단체석 두 번째 자리 가보세요.
안녕. <laughs> 왜 그래? 아, 절로 가야 되네? <laughs> 왜 저렇게 웃지? 안녕. 우리 이렇게 네 명이 모이는 거야, 오늘?
야, 너무 오랜만이다. 우리 오랜만인가? 언니, 난 언니 너무 많이 봤어.
여기 축하해.
고마워. 야, 이거 뭐야?
<laughs> 그거 볼펜.
뭐야? 야, 이거 약간 그거 뭉구르잖아. 아니야?
맞아. 오.
일이나 뒤지게 하라는 거지. 야, 너무 예뻐.
언니 라벤더 좋아해, 근데? 그래.
나도 이건데. 아, 진짜, 어!
어! 아, 술 너무 오랜만에 먹어.
이걸 계속 켜놓는 거구나.
되게 있게 생겼지.
편집하기 너무 힘들지 않아?
그 마우스로 그 영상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어.
말 없는데 여기까지 넘기는 거지.
말 안 나온 데까지.
잘라.
어. 그럼 편집 시작할 때 총 영상이 몇 분이야?
세 시간 반?
<gasps>
근데 여행 갔다 하면은 막 여섯, 일곱 시간.
음.
혹시 개, 개쩔어.
근데 숙취가 속이 안 좋다야?
좀비가 돼, 좀비.
나는 속이 안 좋아. 머리 아프고 속 안 좋아.
머리 아프고 속 안 좋고.
나는 진짜 좀비.
너 그러면은 그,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정말 대단하다. 너무 자면 되잖아.
어? 맞아, 자면 되잖아.
아니, 못 자잖아. 이제는 못 자지만 <laughs> 원래 자면 되잖아.
아, 주말에 없어? 진짜? 야, 왜 다들 숙제 약해졌어? 많이 벌어.
왜 근데 일 번이
영어를 잘한다. 그러면은 언니 연기해?
최고지? 나 연기 안 해.
일로 왔는 건 잘 모르겠는데.
나 유튜브에서 연기하지. 야, 누가 저런 거 시켰나?
야, 근데 이거는 왜 안?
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그치? 야, 여기 자리. 야, 연예인이다.
우리가 야, 근데 이렇게 조그말 수가 있냐?
그래, 가서 얘기해, 너가. 너가 한번 얘기해봐.
아니, 나는 아예 열어보지도 않았고 카톡으로 와가지고 알았어. 심지어 내가 그때 학원 빨리 학원 늦어가지고 학원 갈 준비하고 있었거든.
그런 얘기하는 거.
무서워. 나는 몰랐지. 근데 막 준비하고 있었는데 카톡이 왔어. 그래서 보고서 엄마 엄마 막 이랬어. 근데 엄마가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냐고 짜증내는 거야. 그래서 나 붙었어 이러니까 어, 잘 됐다 이러고서 나 아 근데 나 지금 너무 바빠. 빨리 준비하고 나가야 돼. 그래서 끝.
무슨 학원을 가? 내일 학원?
내일 학원.
진짜. 그러면 세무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빨리 해봐.
뭘 해? 그냥 하는 거지. 할 거면.
그냥 해라. 할 거면 그냥 해라.
몰라, 죽겠어요. 힘들어. 하지 마세요.
야, 왜 저래? 야.
와, 오빠 짱이다.
어, 윤진이었어. 그래, 그래, 그래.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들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 저는 아주 안전기가합니다. 동기 모임 하는 것 같고 내가 기수대를 잘 안 가니까 더 너무 재밌는 거야.
완전 진짜 오랜만이야. 너도 임소윤, 정, 정혜민.
아, 서윤이랑 얘기를 많이 못했어. 근데 혜진이. 혜진이랑 붙어있어서 혜진이랑 계속 얘기했고 너무 좋았어. 그래서 꽤 테이블이 작았거든? 그런데도 불구하고 소통이 안 되더라고, 잘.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얘기하게 되니까. 그래서 혜리랑은 단 한마디도 안 했어.
나도 혜리랑 인사를 잘 못했네.
여기 눈알이 있어서 이 글씨 쓰기가 어려워. 아!
오,
응,
어, 뭐야, 옷이야?
아.
우와.
대신 조건이 있어.
뭐?
그 주황색 옷 맨투맨 오빠가 버려야 돼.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귀엽지?
고마워.
아무 무늬 없어. 그냥 이것만 있어.
야, 이런 색깔 너무 좋아.
<laughs> 야, 좀 창피하잖아.
아니야, 진짜 계속, 계속 너무 예쁘게 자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 잘 자, 이렇게.
<laughs>
어, 뭐야.
여기가 어디야?
아, 이렇게 해서 나가야 될 거야, 아마. 은평 성모병원. Merry Christmas Eve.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Eve.
여기 이제 또 성모 마리아 상도 있고 크리스마스 한껏 해놓으셨을 거야.
아,
헉! 던킨도넛! 어.
어디?
아, 오빠 나 왜 이래?
<laughs> 너 왜 그래?
나 병원.
병원 온 김에 그 진료도 좀 받자.
아, 나 지금. 아, 커피가 너무 필요했어.
카페인 수혈이 필요했구만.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아무래도. 원래 병원에 와서 검진을 받기 전에는 이렇게 뭔가 어릴 때 돈가스 그런 것처럼 이런 그런 게 있어줘야 돼.
아,
있는데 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 하락. 상금.
근데 왜 울어? 좋은
그럼 난 진료만 보고 나오면 울어. 좋은 일이다 해도 울고 안 좋아졌다 해도 울고. 아무튼 경과가 좋다 그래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이노 이노시톨인가?
아, 이노시톨을 계속 복용한 거. 그게 조금 좋네.
그러니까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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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고 그 최근에 조금 또 울어 또 울어 또 울어 얘.
이거 보면
누가 보면 무슨 뭐 큰일.
몇 명 예상하시나요? 에버랜드 푸바오 때 줄이 끝이 어디야?
아, 그 정도?
이럴 것 같아.
나는 가늠이 안 돼. 난 몰라서 마켓 자체를. 푸바오보단 적다. 우리 그 일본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그 조스 기다렸던 거 있지.
어.
약간 그 정도?
저희는 지금 여기 마켓을 구경하고 하이디라오를 가기 위해서 캐치 테이블 예약을 했는데 백이십구 번째.
아,
남은 시간 백팔십 분 플러스 최대 백팔십 분까지만 두나 봐. 시내다 시내.
음.
와우. 아니 이거 입구가 아니야. 이거 사진 찍는데 안 하는데 아직? 진짜로? 이거 시간이 있- 정해져 있어?
다섯 시 반. 대박.
한 시간 남았어. 딱 일로 딱 들어가는 거지 여기로.
여는 거는 그 전인데 영업이 어차피 다섯 시 반에 시작이라서.
아, 저 우리 거 같은데? 어, 어, 다 치고 간다.
어, 뭐,
먹을게 아니? 와,
에.
오빠. 막튀김 맛은 아니네. 이게 제일 맛.
이거 식사를 케이에프씨에서 하는 것도 볼까?
이거 읽을 수 있는 사람. 크리스마스.
한번 노력해봐. 뭔, 뭔 말일지.
크리스마스 레터.
Right.
여기 뭐야 이게?
This this letter is only 그냥 뭘까?
음,
Available. Hardly warn you not to open it.
음.
나를 관련. 음.
너 되게 시간 내서 썼어?
네.
잘 쓴 거 같아서.
음, 글씨를?
내용이.
아, 그래?
어. 이거 산, 홍콩에서 산 거야.
어, 진짜?
카드.
어.
저희는 이제 다 먹고 마켓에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 추워?
네? 아니야. 빨개져?
어, 엄청 추워하는 사람 같아. 오빠 저거 봐.
응?
줄, 맞지?
하.
줄이지 저거. 여기가 입구인데 여기로 싹 다 줄. 근데 빨리 들어간다 했어.
뭐?
근데 들어가서도 문제네? <laughs> 말했지 내가 푸바오라고. 우리 너무 여유 부렸다.
어, 저 앞에까지 붙어주세요. 제 앞에까지. 올라오십시오. 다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맞아. 어, 자기야, 이거.
어, 너무 귀엽다. <laughs> 이제 곧 저희 차례입니다. 줄이 엄청 긴데 또 엄청 빨리 빠져요. 우리 몇 분 정도 기다렸을 것 같아? 십오 분? 이십 분?
한 이십 분은 된 것 같은데?
아, 귀엽다. 우리 옛날에 했던 것 같다.
그러네?
아, 귀엽지?
음.
근데 약간 초록색도 예쁜 것 같아.
초록색도 괜찮았어.
나 이게 더 진짜 귀엽다. 우와, 오빠 못 본 거다.
이거
처음 보는 거야. 우와, 진짜 귀엽다. 이건 진짜 예쁜데? 외국인들한테 인기 많은 거는 저희는 그 반지를 사려고요. 거예요.
검지를 하게 되면 약간 이런 느낌.
나 이거 할래. 어디야? 쫀득크. 쫀득크 어딨어? 쫀득크 쿠키. 쫀득크 쿠키. 쫀득크 쿠키. 있는데? 이거 들어. 없지?
끝났대.
뭐?
끝났대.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 마켓에서 했었는데 일주일마다 바뀐대.
어디서? 아.
딱. 팔 아프지? 여덟 번, 아홉 번.
돈꾼. 돈꾼. 돈꾼이 왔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거든요. 일본식 닭튀김? 이 뭐였지 이름이?
응, 일본식 닭.
이 차 왔는데 오빠가 갑자기 입어보겠다 그래가지고. 김호야. <laughs> 여기 사장님 같아. 여기서 알바할 것 같아. <laughs> 딱 하나 확실한 건 그 주황색보다는 천 배 정도다. 약간 몸 좋아 보이는 포즈 해봐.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는 거랑 영 점 오 줌 했을 때 되게 약간 <laughs> 여러분, 이게 마츠의 라멘, 뭐더라 이름 이름? 시지미 라멘, 시지, 시지미 라멘이야.
시치미 매운
시지미 라멘이거든요, 이거.
시지미 매운 탕탕면 라면.
진짜 맛있어요. 시지미 매운 탕탕면 라멘이래요.
진짜 맛있었고 탕탕면 라면 아니야.
오늘은 크리스마스 당일이고요. 아침에 교회를 갑니다.
올라갑니다.
삼 층?
사 층.
삼 층이세요.
문이.
야외 한강 야외 따라갔다가 거기서 특송할 수 있냐고 약속을 하고 오늘 와서 찬양 들어보니까 제가 나올 자리가 아닌데.
다행이다. 일 층에서 많이 내리네.
어, 진짜 너무 춥다. 아, 영등포에 지금 웨이팅 걸어놨거든? 구십 팀 웨이팅이라길래.
타임스퀘어 안에?
안에는 아니야.
그럼.
영등포 역 쪽에 있어. 그러니까 먹고 타임스퀘어로 가는 거지.
그럼 영등포 역으로 가야겠네.
이거 케이크 하나랑 쿠키 두 개.
네.
할인 방법이 있어요.
네.
신한카드.
여기서 빠졌, 빠졌나? 교회에서 이렇게 놓을 때도 이렇게 놨잖아요.
주머니에 있는 거 아니야?
없어.
바지 주머니?
바지 주머니에 없어요.
쫀득 쿠키 먹어볼게요.
어?
음, 맛있다. 어디 걸 먹어도 맛있구나.
아.
저희는 지금 영등포에 내려서 하이디라오 가고 있어요. 지금 딱 열네 팀 남아서 뭔가 가서 조금만 기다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백오 번이요? 백오 번 고객님.
먹어보자. 그래. 맛있다. 응, 맛있다. 걔들 이빨 그거 같다. 응.
치울게. 근데 얼얼함이 세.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 엄마. 여기다가 재료를 많이 넣어. 이거 어디 가면 다 먹어야 되고.
아까 자세 해봐. 저러고 먹고 있어. 뭐 귀신 들린 사람처럼.
뭐야 이거?
수타면 해주실 거야, 엄마. 엄마를 위한 쇼. 우리가 준비했어. 추가금 내고. 몰라, 트시겠지. 오! 오!
수타면
진짜 맛있지? 하니까.
넌 기대하고 먹어.
이거 된 건데 받아봐. 오천 원만 해주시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와! 꽁돈이다, 꽁돈! 나 거기 오빠랑 그 차 타고 가다가 명당 같은 데서 샀다 했잖아. 열 몇 번. 어. 거기 줄 서 있었다니까? 그 사람이. 우와, 대박. 쩐다, 쩔어. 와, 엄청 크다, 엄마. 옷을 왜 이렇게. <laughs> 엄마 뭐해? <laughs> 와, 위에서 보니까 완전 예뻐. 우와, 우와, 예쁘다.
아, 여기 또 멋있다.
진짜 예쁘다. 눈으로 담아. 헐. 이거 봐, 이거 나 처음 봐. 무신사 걸즈. 무신사 여자 옷만 있나 봐. 대박이다. 우와.
어, 이거 예쁘다. 이거 아까 그거랑 똑같아.
아니, 여기 말이야. 이 스타벅스.
여기 있어. 여, 여기. 아, 나 진짜 사람 너무 많고 답답하고.
그럼 얼른 대피해야지, 이 사람아.
진짜 대피해야 돼. 나 진짜 대피했어. 빨리 대피했으니까 빨리 당 충전해야 돼. 맛있겠다. 오, 원래 쉐이크 먹고 싶었는데 쉐이크가 없, 없더라고.
여기는 어딜까? 어, 영등포. 네, 여기 막 어마무시하게 핀 트리 앞에서 사진 찍고 구경하고 먹고 카페에 앉아있어.
와, 엄마.
지쳐가지고.
대박이지?
어.
와! 와, 예쁘다.
위에 그거 자르자.
와, 케이크 ですね. 조용히 하자. 앉아. 조용히 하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생일을 이래야 돼, 그러면? 아니 오셨네.